자, 나 오늘은 나홀로집에 봐야지. 내 채널 얼마나 성장했는지 봐야지. 오케이. 유튜브 해야지. 오늘은 몇 명인가 봐야지. 내 채널 29명? 45회? 뭐지? 아무도 안 본 거야? 그래, 나도 사악해질 거야. 조커처럼 사악해질 거라고. <laughs> 조커 조커. 신호등 앞 사악해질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<laughs> 바뀌었다. 한쪽만 보고 건널 거야. 숫자도 안 셀 거야. 반 만들 거야. <laughs> 사악해질 거야. 이 어둠은 내가 사악해지 좋은 시간이지. <laughs> 똑같은 자리군. <laughs> 여기서도 사악해질 거야. 나 사악해질 거야. 응? 보여? 또 조커 조커. 너도 걸려들었어. <laughs> 서울시 영구. 조커 조커. <laughs> 없앨 거야. 아주 잔인하게 없애버릴 거야. 연습자, 너를 아주 잔인하게 죽여주겠어. 연자. 조커 조커. 사악해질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나 내려갈 건데.
화가 난다, 화가 난다. 엘리베이터 나쁘게 살 거야. 4층 누를 거야. 나쁘게 살 거야. 나쁘게 살 거야. 나쁘게 살 거야. 어! 사악해질 거야. 가만히 안 있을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광고물 부착 금지. 사악해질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사악해질 거야. 나 이거 모자이크 안 할 거야. <laughs> 나빠질 거야. 이거 모자이크 안 할 거야. 모자이크 안 한다고. <laughs> 코인 노래방. 여기서도 아주 나쁜 짓을 할 거야. 나빠질 거야. 마이크 덮개. 자, 여기다 이렇게 돈을 넣고 <laughs> 그럴 수 있어. 근데 그냥 집에 갈 거야. <laughs> 아무나 와서 불러보라지. <laughs> 갑니다. 나빠질 거라고. 나빠질 거야. 그냥 갈 거야. 아무나 와서 불러보라지.
30% 세일.
껌. <laughs> 너를 가둘 줄 알았지? 삼킬 거야. <laughs> 삼킬 거야. 나빠질 거야. 발견했군. 발톱 교정. 이렇게 잔인하게. <laughs> 나쁘게 살 거야. 앉았다, 섰다. 조커 조커.